안녕하십니까. 태영부동산의 정태영 소장입니다. 저는 밀양시 산내면 송백리라는 곳에 잘 정리된 사과밭을 보러 왔습니다. 지금 보이고 있는 이게 사과밭인데 사전에 한번 둘러보니까 약 한 칠, 팔 년 정도 된 사과나무입니다. 사과나무가 지금쯤 되면은 이제 사과가 좀 잘 열리기 시작하는 그런 시기에 있는 사과나무인데 약 한 사백 주 정도 되어 보이네요. 어, 잘 가꿔진 이 나무인데 이 토지도 반듯하게 잘 가꾸어 놨고 사과나무도 잘 정리되어 있는 그런 밭입니다. 일단 한번 둘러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이 도로를 잘 물고 있고 도로 위쪽으로 딱 들어 얹혀 가지고 있는 사과밭입니다. 그리고 이 주변 경계도 잘 정리돼 가지고 있고 이 앞쪽으로는 탁 트여 가지고 있고 뒤쪽으로는 나지막한 산이 있고 이렇습니다. 그리고 햇빛도 하루 종일 잘 들어오는 곳에 있고 이쪽 끝부분 쪽에는 경계 부분에 잘 정리가 돼 가지고 있습니다. 포장을 딱 해 가지고 경계를 딱 표시를 해 놨네요. 그리고 요 이쪽에 있는 거는 다른 사람 거고, 어, 이 뒤쪽으로도 풀이 나 가지고 있는 건지 이런 경계를 표시해 놓은 게 있습니다. 여기 보이고 저 위에는 다른 토지고 저 또 위에 토지하고 한 일 미터 이상 높이가 있어 가지고 정리가 잘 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가운데에는 요즘은 사과나무 약을 치는데도 사람이 직접 안 치고 전부 기계로 칩니다. 그래서 기계가 다니는 길을 잘 만들어 놨습니다. 물론 기계에 사람이 탑승을 하셔가지고 치겠지만은 기계로 다 약을 약 치는 데는 그렇게 크게 힘들지는 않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토지가 천사백 평 정도 되니까 굉장히 넓은 토지입니다.
여기 요 언덕 위에 밑에서부터 요 앞쪽까지입니다. 그리고 이 토지는 관리지역 토지고 어, 건축이 가능한 조건을 가진 토지입니다. 그래서 건축도 가능한 그런 토지입니다. 근데 여기 한번 둘러보니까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. 위치는 너무 좋습니다. 탁 트여 가지고 전망도 좋고 하루 종일 햇살도 잘 들어오고 하는데 요 옆에 이 건물이 축사 건물입니다. 그래서 냄새가 조금 나는 게 단점이네요. 오늘이 날씨가 맑은데도 냄새가 조금 나오는 거 보니까 어, 이 축사만 아니면은 이 위치에서는 굳이 사과나무를 안 짓고 나중에 어떤 뭐 다른 용도로 사용을 해도 충분한 토지가 되는 그런 괜찮은 토지인 것 같습니다. 사과밭을 전체적으로 한번 둘러봤습니다. 사과밭 자체는 깔끔하게 너무 관리를 잘 해놨습니다. 경계도 잘 정리돼 가지고 있고 나무도 또 오래된 나무도 아니고 상당히 잘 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분이 지금 사신 것보다는 훨씬 손해를 많이 보시고 또 내놓은 그런 사과밭입니다. 단지 저 축사가 있어가 냄새가 조금 난다는 그 외에는 굳이 사과밭을 안 하더라도 건축도 가능한 그런 토지이기 때문에 다양한 용도가 나오는 그런 토지인데 저 하나 단점만 없으면은 괜찮은 위치에 있는 그런 사과밭인 것 같습니다. 잘 정리된 사과밭 하나를 소개드렸습니다. 태영부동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